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매매 잘 하고 계시죠? 우리가 함께 공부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수익들을 많이 내고 계시는데, 자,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주식은요, 예측하는 게 아니에요. 대응을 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소재들을 확인을 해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는 있지만 주식은 예측만으로는 될 수가 없어요. 예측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승을 했을 때와 하락을 했을 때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하더라도 누구는 5% 수익 내고 누구는 30% 수익을 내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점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공부하시면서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우리 옆에 무료방이죠? 무료방 오전에 지금 바로 또 수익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오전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오늘 오전에 들어간 거죠. 뭐예요? 무료 관심 종목 국전약품 시초가에 들어갔어요. 8시 54분에 진입을 했던 종목이었고 바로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들이 나고 있는 모습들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방에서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입장하셔서 같이 수익 내실 분들은 오셔서 함께 진행하시고, 여기 보시면 생방송도 진행하죠. 생방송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오늘 오전에 이미 생방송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방송 보시면서 매매하셔도 분명히 도움이 좀 되실 거다라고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종목들을 가지고 왔는데, 오늘요 여러분 매매 기법이에요. 이거 아들에게만 알려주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요거 하단에 있는 요 지표를 활용하는 매매 패턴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잠시 후에 여러분들 똑같이 따라만 하시기 바래요. 일정 기간만 오픈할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똑같이 차트 설정해 놓으시고 따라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옆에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도 우리 무료방 입장 방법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꼭 오셔서, 무료방이에요. 무료방. 부담 갖지 마시고 오셔서 매매 참여하셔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살펴볼 종목 지금서부터 대응 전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노펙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시노펙스인데 떠버렸어요. 그죠? 자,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매매하셨던 분들은 완전 thank you very much가 되었죠.
그죠? 이미 수익권으로 한참 수익권으로 올라오셨을 거예요. 우리가 요때서부터 대응을 시작을 했으니까. 계속 모아가시라 그랬죠. 이거는 한꺼번에 내가 비중 태워갖고 한꺼번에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모아가시라고 말씀드렸죠. 아직까지 기회 있어요. 자, 요 자리만 돌파 안 나오면 돼요. 어떤 자리예요? 요 자리. 요 자리 돌파만 안 나오면 됩니다. 8,000원만 돌파 안 나오면 돼요. 8,000원 돌파가 나와버리면 늦습니다. 그때서부터는 이제 요거 매수 못해요. 아시겠죠? 꼭 체크를 해놓으시기 바라고요. 자, 시노펙스는 어떤 이슈가 있다 그랬어요. 얘는요, 여러분, 필터 사업에 집중을 해야 돼요. 필터 사업. 얘네들이 혈액투석기, 그죠? 혈액투석기 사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국책과제를 통해 가지고 국산화에 성공을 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국산화가 되었고 첫 번째로 지금 현재 수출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미래 성장 사업으로 지정을 했죠. 그죠? 그래서 시노펙스에서 원래 얘네들의 가장 매출 이 비중이 높았던 게 FPCB라고 하는 연성회로 기판 사업이었어요. 연성회로 기판. 그런데 이게 매출 비중이 90% 이상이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이 혈액투석기 사업이 더욱더 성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시노펙스에서 어떻게 했어요? 미래 성장 사업으로 지정을 했어요. 회사 차원에서 지정을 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그렇죠. 투자금이 계속적으로 개발 비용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식을 전해들은 중국하고요, 일본에서 지금 대기표를 뽑고서 이 혈액투석기를 자기네들도 수입을 해가겠다. 대기표 뽑고 있습니다. 국내의 점유율을 엄청나게 증가시키기 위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얘네들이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게 바로 시노펙스예요. 자, 여러분. 주식시장은 기대 심리죠. 아, A라고 하는 기업이 있어. 아, 너희들이 뭐 원전을 해. 아, 너희들이 뭐 전력을 해. 아, 너희들이 무슨 코로나 치료제야. 그런데 여기에 따른 이 기대 심리가 작용을 한단 말이에요. 이 기대 심리가 상승을 했을 때 주가가 반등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얘도 혈액투석기라고 하는 이 성장 사업이 있기 때문에 기대 심리가 작용을 하고 있는 거고, 그로 인해서 지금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얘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7,700인데 이 하단에서 한 바퀴가 다 돌았어요.
여기에서. 그러면 이거 누군가의 주머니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나온 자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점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패턴을 만들어 놓는 것은 뭐다? 매집으로 봐야 되고, 매집이 나왔기 때문에 얘네들은 주가를 상승시킬 수밖에 없을 거다. 1차 목표가 우리 10,000원 잡고 있죠? 10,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고 8,000원 이상에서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때서부터는 여러분들 비중 관리가 좀 어렵게, 그러니까 평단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비중 관리를 잘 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안내해 드리는 대로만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 있으시니까요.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고요. 자, 재무 한번 볼게요. 재무도요, 여러분 너무 잘하고 있죠? 그죠? 계속적으로 성장을 해나가고 있는데, 만약에 이번 컨센에 여기에서 엄청난 흑자 폭의 개선이 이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오겠죠. 부채 비율 줄여나가고 있죠. 그죠? 유보율 증가하고 있어요. 배당은 주지는 않는데 그래도 여러분 어때요? 증자는 하지 않고 있자. 아주 여러분 이 정도면요, 훌륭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무턱대고 올라간다라고 해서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타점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수익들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이 방에서 수익 인증 나오는 거 단 하나도 거짓이 없다라는 점, 요거 다시 한번 강하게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어떤 거 어떤 거 체크하시는지 제가 한 번씩 여쭤보잖아요. 요거 세 가지만 체크하시면 돼요. 뭐예요? 적정 주가, 부채 비율, 그리고 유통 물량이죠. 요거 세 가지만 꼭 체크하세요, 여러분. 이거 왜 해야 되냐면 적정 주가를 알아야지 얘가 저평가 종목인지 고평가 종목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부채 비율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혹여라도 얘가 갑자기 시비를 발행하거나 유증 때려버리면 골치 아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부채 비율 반드시 체크해야 되고, 자, 다음 뭐예요? 유통 물량을 알아야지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모르면서 차트를 백날 봐봐야 소용 있습니까? 없습니까? 소용 없어요. 수박 겉핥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기본적인 것들은 꼭 여러분들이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요거 뭐예요? 제가 경제방송 출연할 때 당시에 저죠. 그죠? 요때 이제 매매기법 알려드렸었는데 그 매매기법 지금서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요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잖아요. 여기에 기초 강의가 21강까지가 되어 있어요. 이거 오셔서 이거 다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요거 다 동영상입니다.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이거 보시면은 분명히 지금보다 실력이 월등히 좋아지실 거예요. 아시겠죠? 오셔서 꼭 공부하시면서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요, 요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고요. 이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예요. 2730-6256 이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쪽 방 입장 링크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 무료예요. 부담 갖지 마세요. 100% 무료입니다. 단돈 100원도 받지 않아요. 자, 2730-6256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많은 분들 지금 오셔서 함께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이쪽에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저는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잘 따라서 요 하단에 있는 요거예요. 요거. 자, 요거예요, 여러분. 요 하단에 있는 요 지표를 활용하는 방법인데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놓치지 마시고 오셔서 꼭 공부하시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매매 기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약속 드린 대로 매매 기법 지난번에 좀 알려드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다시 좀 알려달라 너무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서 약속드린 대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 겁니다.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만 오픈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차트 똑같이 설정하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제가 따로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예요. 그죠? 계속 인증 나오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뭐예요? 그렇죠. 바로 무료 강의입니다. 요거는 앞전에서 말씀드렸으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매매 기법이에요. 아들한테만 진짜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입니다. 이거는요, 어떤 책에서도 안 나오고 실제로 제가 몇 년 동안 계속 저점을 어떻게 하면 잡을까 고민 고민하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한 주씩 정말 많은 매매를 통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수식도 좀 바꿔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보조지표는 두 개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굳이 여러분들 생돈 날려가면서 유료방 가실 필요 없습니다. 혼자서 매일매일 종목 찾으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어정쩡한 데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 잘 들으세요. 자, 집중해서 잘 보세요. 핀볼 매매라고 해요. 핀볼이 여러분 우리 아래에서 딱 기다리고 있다가 공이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면 이 아래에서 뿅 하고 뽕 쳐내잖아요. 그러면 또 올라가죠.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면 또 밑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뽕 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핀볼 매매라고 하는데, 자, 잘 들으세요.
하단의 침수 구간이라고 하는 조정의 구간에서 들어가요. 즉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저는 이제 올라가는 종목 안 따라 들어갑니다. 내려왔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내려왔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잠시 후에 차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상단에 화살표가 보이게 되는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화살표가 딱 칸이 생겨요. 신호 검색이죠. 요게 딱 뜨게 되면은 이때는 홀딩이에요. 홀딩. 아, 더 가는구나. 아, 크게 갈 거구나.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홀딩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고요? 요게 제일 중요한데 5%, 7%, 10%에다가 절반, 보유 물량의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있죠? 나머지 물량으로 추격을 가는 거예요. 계속 목표가까지 가고 다시 얘가 내려왔을 때 매도했던 물량으로 재매수. 아시겠죠? 일단은 수익권에서 수익을 챙기고 시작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꼭 기억해 놓으세요. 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ICD라고 하는 종목이 있었어요. ICD. ICD 우리가 이때 계속 수익을 냈었는데, 자, 보시면요. 여기 위에 칸, 아래 칸, 그죠? 여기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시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요 지표를 두 개를 설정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제 차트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있죠. 요 두 가지, 위에 한 칸, 아래 한 칸. 이렇게 두 개의 차트를 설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동시에 물찬 자리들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동시에 물찬 자리. 다른 데서 올라갈 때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동시에 이렇게 물찬 자리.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한 군데만 물차 있으면 안 됩니다. 응? 한 군데만 물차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동시에 차야 돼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이. 여기는 혼자 찼죠. 여기도 혼자 찼잖아요. 여기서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그럼 여기서 매수했다. 여기서 매수했다. 여기서 매수하죠. 여기서. 그죠? 매수하죠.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5%, 7%, 10% 매도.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따라가는 거예요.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내가 오늘 차트를 딱 봤는데 요 자리야. 이렇게 돼 있어. 물 찼죠? 딱 물 찼잖아요. 매수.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차트 두 개를 설정을 하셔야 된다. 자, 샤페론도 마찬가지였죠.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 찼을 때에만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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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그러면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갖고 따라가는 거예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거요, 종목들이요, 장 끝나고 나서 커피 한잔 하시면서 싹 보세요. 아시겠죠? 자, 플레이디도 마찬가지였죠. 여기도 자리가 딱딱딱딱 만들어져요. 딱 만들어져 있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매수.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수식만 조금 바꿔주시면 돼요. 자, 피코그램도 마찬가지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그죠? 계속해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자리들이 만들어졌을 때 매수. 그러면 5%, 7%, 10%. 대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종목들은 뭐 다를 것 같다고요? 자, 보실래요, 여러분? 대한전선이도요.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수익 냈어요? 여기잖아요. 자리 나오잖아요. 매수. 매수. 그죠? 이게 또 나왔네요. 매수. 여기 매수. 매수 자리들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방에서 지금 우리 텔레방에서 이 방 있죠, 여러분? 요 방. 요 방, 요 방. 여기에서 매매하는 종목들 중에 10개 중에 8개는 다 이 매매 패턴으로 요걸로 핀볼 매매로 잡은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편안하게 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위에 칸, 자, 요 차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요거 요 위에 거 하나, 그리고 밑에 거 하나 설정하고요. 그리고 수식 바꿔주셔야 되니까, 그죠? 바꿔주고 나서 물찬 자리, 그리고 화살표 이렇게 뜨면 홀딩하는 거라 그랬죠. 화살표 뜨면. 아시겠죠? 이거요, 여러분. 진짜 기가 막힙니다. 단기 매매로는 이것만한 게 없어요. 꼭 오셔서 여러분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자, 요거예요, 요거. 제가 요걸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 PDF 파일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PDF 파일로 요걸로 보내드릴 거니까 요거 딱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똑같이만 따라 하시면 돼요. 그 안에 수식하고 다 나와 있어요. 똑같이 해보시고 텔레방 링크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텔레방에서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것들 보시면은 바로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한 주 가지고 처음서부터 비중 태우지 마시고요. 한 주 가지고 한 10번만 연습해 보세요. 한 주 가지고. 아시겠죠? 자, 요거 받아가실 분들만 신청하세요. 2730-6256입니다. 아시겠죠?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일정 기간만 할 거예요. 계속 안 해요. 계속 오픈 안 합니다. 일정 기간만 할 거니까 차트 설정 똑같이 해놓고 나서 텔레방으로 입장하세요. 아시겠죠? 우리 텔레방에서 매일 수익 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이 방으로 꼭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여하시는 분들한테요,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주로 해가지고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아, 에너지 고속도로 우리 LS 마린솔루션, 그죠? 지금 상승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죠? 자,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드릴 거고, 만약에 에너지 관련주가 없으면 다른 종목이더라도 단기 한 30%짜리, 자, 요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제가 요 우리 매매 기법에 포착된 종목으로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종목은 꼭 매수해 놓으세요. 그리고 5%, 7%, 10%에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고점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꼭 한번 해보세요. 요 매매 기법에 딱 걸린 종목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마지막입니다. 2730-6256, 2730-6256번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매매법 PDF 파일하고 그리고 매매법에 적용된 종목 하나, 보너스 종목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이라도 꼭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기가 막힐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케이. 저는요, 그러면 텔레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입장 해주시고 좋아요하고 구독 무료니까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무료로 일정 기간만 공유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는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